음주 때문에 실수를 저질렀는데 대표적으로 음주, 운전, 뭐 성범죄, 폭력, 공무집행방해 이런 것들이 있죠. 근데 이 사건이 내가 술 처먹고서 한 거기 때문에 술만 끊으면 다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술 끊기 위한 노력을 했다는 것들에 대해서 뭐 진단도 필요하겠지만 그 실제 치료 과정과 그에 대해서 의료인의 평가가 필요하다. 그때 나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동원해서 이 사람을 본 나의 소견을 기탄 없이 적어가지고서 보낼 때 쓰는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그 서류를 원하는 사람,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적어도 정말로 나한테 치료를 받고 나한테 봤던 환자한테 하는 거지, 그저 글 몇 자 써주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다고 해가지고 써주는 게 아니란 말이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소견서는 실제로 치료를 받아요. 음주 볼까요? 음주 운전이나 음주 폭행, 뭐 성범죄, 뭐 공밀주, 통매음, 뭐 성목공 다 마찬가지예요. 내가 술 먹고 뭔가 실수를 저질렀으니까 그 술 먹은 거에 대해서 좀 반성하고 있고 그 술을 앞으로 안 마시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치료를 받았고 그에 대한 의료인의 평가가 담겨있는 소견서를 제출해가지고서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를 좀 보여주고 싶은데, 근데 난 술 안 끊을 건데요. 술을 어떻게 끊어요? 아니, 술을 못 끊지 이러면서, 그렇지만 술을 끊으려고 노력했다라는 서류만 있으면 된다고 하니까 그거 써달라고 <laughs> 안 해줘요.